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남도 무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남 무안군 무안읍 고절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도로 옆쪽에 위치해 있고 앞쪽에 도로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등기가 되어 있는 슬라브 주택 형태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넓은 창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주택뿐만 아니라 위치적인 장점이 있는데 이곳에서 바닷가까지 십 분 거리입니다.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로 이백팔십사 제곱미터, 평수로 바꿨을 때는 팔십오 점 구 평입니다. 그 앞쪽에 넓은 도로와 붙어 있고요. 지금 지적도상 경계 위성사진을 보면 살짝 오른쪽으로 밀린 것 같은데 아마 제 생각에는 위성사진이라 그렇고 실제로는 그냥 정확하게 팔십오 점 구 평이 아닐까, 이 부분은 정확하게 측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 전남 무안군 무안읍 고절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 슬라브 주택입니다. 토지는 대지 한 필지 팔십오 점 구 평이고 주택은 십칠 점 육 평, 그리고 저장고로 십오 점 육 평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 저장고는 앞쪽 창고를 말하는 걸로 보이고요. 오늘 주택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사용 승인된 오늘 주택 역시 아주 오래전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쓰고 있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에 위쪽 옥상 사용이 가능한 슬라브 주택 형태입니다. 주택은 거실창 기준으로 앞쪽 넓은 도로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남서향으로 지어져 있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남 무안읍 고절리라는 지역입니다. 무안군청 바로 옆쪽에 있고 이 무안군청 바로 옆쪽에 있지만 이곳에서 가장 가까운 바닷가까지는 십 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무안군청 칠 분 거리, 무안 아이씨 십 분 거리, 버스 정류장은 도보 육 분이기 때문에 차량 없으셔도 무안군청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오늘 주택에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무안 시내죠. 무안군청까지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요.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들이 이제 무안 시내입니다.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다만 이쪽 근방에 축사가 있습니다. 축사는 이백 미터 정도 거리, 상대적으로 조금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내려가서 제가 걸으면서 이제 주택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 앞에 주차 공간이 정말 상당히 넓습니다. 이 부분도 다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끝에 쪽에 주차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오늘 주택은 이렇게 앞쪽에 축사로 사용하던 곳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공부상 지-, 저장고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누군가에게는 좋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조금 답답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앞쪽 철거를 해서 텃밭을 만드시거나 아니면 마당을 넓게 쓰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입구 쪽에는 창고가 있었고요. 아마 이 창고랑 옆쪽에 있는 축사랑 해서, 어, 소를 몇 마리 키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택 측면 부분이고요. 오늘 주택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는데 보일러도 교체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인 수리가 필요하고요. 근데 이런 슬라브 주택의 특징은 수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는데 또 외부만 수리를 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수리를 하면 이 집이 그 집이었나 라는 생각이 할 정도로 깔끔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면 가운데 거실이 있고요. 방 세 개와 욕실이 모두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먼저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리고요. 도배 같은 부분은 워낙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주택 전체적으로는 이 정도인데 곰팡이 같은 부분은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앞쪽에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또 막고 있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햇빛은 잘 들어오는 상태였습니다. 옆쪽에 화장실, 욕실 공간이고요. 변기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보시면 작은 다락방이 있고요. 아까 화장실 욕실 보시면 그 끝에 쪽에 살짝 경사진 부분이 있었는데 그 경사진 부분이 이 다락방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전남 무안입니다. 무안에 위치해 있고 무안군청과 멀지 않고요. 지금은 축사로 사용하던 부분 때문에 조금 막혀 있는데 잘만 만드시면 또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매매가 사천만 원이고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 있고요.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